항상 우리의 믿음 또한 생각하고 믿고 또한 행동으로 연결될 때에 참다운 믿음이 될 수 있고, 그런 행함의 열매를 맺는 믿음이 될 때 진정 우리는 행함의 믿음이라, 살아있는 믿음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또 이렇게 되뇌이는 신앙 용어 가운데에 성령 충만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성령이 충만하다, 이것도 이 생각 속에서 그냥 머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철학적으로 생각하고 사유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성령 충만이 아니고, 이 성령 충만이라는 건 구체적으로 그 성령 충만으로 인한 삶 속에 행동을 통한 어떤 열매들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행위로 드러나는 그러한 결실이 있을 때 그것을 성령 충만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누가 좋은가? 성령 충만한 분이 당연히 좋죠. 그럼 어떤 분이 성령 충만한 분이 좋은, 믿음이 좋은 것인가? 어떤 분이 성령 충만한 분인가? 오늘 우리가 지난 시간 같이 사랑을 살펴보았죠. 희락, 또 뭐예요? 기쁨을 살펴보았어요. 그리고 화평을 살펴보았죠. 오늘 이제 오래 참음이라는 모습과 또 자비, 양선이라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는데, 이 모든 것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생겨나는 것인데, 이것 하나하나가 우리는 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성품이다. 그래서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주님 닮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믿음이 좋다는 것인데, 이 믿음이 좋다는 것은 성령 충만하다는 것인데, 그것은 바로 주님의 성품을 잘 닮아서 우리의 성품이 이 세상 살아가면서 아름답게 나타날 때 그것을 믿음이 좋다, 성령이 충만하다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오래 참는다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보면 하나님의 성품이 몇 가지 설명이 되고 있는데, 그 가운데 자비롭다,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 바로 우리가 섬기고 있는 하나님의 여러 성품 가운데 한 가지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성품 가운데 오늘 오래 참는다 하는 주님의 성품과 일치되는 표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더디한다 하는 뜻입니다. 오래 참는다는 그 헬라어 원문을 보면요, 이 오래 참는다는 말은 두 개의 단어가 합성, 합하여져서 오래 참는다는 단어를 이루고 있더라고요. 그럼 하나의 단어는 뭡니까? 길다 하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그런 반면에 또 하나는 마음이다 하는 단어가 있어요. 이 길다 마음, 그래서 이 오래 참는다는 말은 긴 마음이다 라는 뜻의 원문의 뉘앙스를 갖고 있어요.
사람의 마음이 긴 마음이 있는 봐요. 또 사람의 마음이 그런가 하면 짧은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헬라 이제 관용적인 표현으로 사람의 마음이 길다라고 표현하면 인내심이 많다, 오래 참는다. 사람이 마음이 짧다, 짧은 마음을 갖고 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잘 참지 못하는 그런 사람을 비우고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면요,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도 보면은 어, 오래 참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이 태어날 때부터 인내하는 마음, 오래 참는 마음, 이 디엔에이에 있어서 누구로부터 배우지도 않고 우리들처럼 성령 충만 받지도 않고 예수 믿지도 않아도 어 그렇게 오래 참고 인내하고 잘 참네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 안 믿는데도 원래 기질상 성품상 오래 참을 줄 아는 사람들하고 우리가 예수를 믿고 성령이 충만하여서 이렇게 오래 참는 성품을 갖게 되는 거하고 무엇이 다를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이 오래 참음이라는 것은 그냥 성품적으로 태어나서 모든 거 잘 참는 성품, 그런 걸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말하는, 성경에 말하는 이 오래 참음이라는 것은 우리 인생사의 모든 불의를 하나님께서 다 지금도 지켜보시고 그 모든 나의 억울함과 원통함과 답답함과 뭐 여러 가지 많은 속상함들을 하나님 다 지켜보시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공의롭게 정의롭게 판단하신다, 심판하신다 하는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맡김으로 말미암아 나오는 그 하나님의 그 심판을 기다리는 그 마음, 그것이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오래 참는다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그냥 성품이 좋아서 오래 참는 것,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살아계심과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믿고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기며 기다리는 그 사람의 마음의 상태, 그것을 오래 참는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밭에서 추수하는 품꾼들에게 이 삯을 제대로 주지 않는 그 밭의 주인 부자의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때로는요, 사람들을 탓없이 그냥 까닭 없이 정죄하고 심지어 죽이기도까지 하는 불의한 부자들의 그 죄를 지적하는 말씀이 나오면서 그 다음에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의 말씀 보면요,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고 계셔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오래 참으라는 거죠. 팔 절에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시느니라. 한마디로 불의한 일 당하고 억울한 일 당해도 믿는 사람들은 오래 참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무엇을 길이 참으라는 것입니까? 무엇을 오래 참으라는 것입니까? 그냥 솟아오르는 억울함 삭이면서 참으라 이 말일까요? 꾸역꾸역 올라오는 그 분노 그냥 밀어넣으면서 마음속으로 멍이 들면서까지도 스트레스로 인해서 한, 한이 맺히면서까지도 그냥 참으라는 것일까요? 아니죠. 말씀드린 대로 언젠가 하나님께서 이런 억울함 다 기억하시고 심판하여 주실 것을 믿고 바라면서 길이 참으라, 오래 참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상 살다 가다 보면 세상에 상대방에게서 까닭 없이 억울한 일 당하는 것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금전적인 손해도 억울하게 보기도 되지요. 명예를 억울하게 실추당하기도 합니다. 내 삶이 그들로 인해서 휘청거리기도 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원수를 내가 갚아야 될까요? 나에게 해코지한 만큼 나도 그 상대방에게 해코지하고 원수 갚고 보응하고 안 갚음 해야 될까요? 성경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러한 태도는 예수를 믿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가져야 될 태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여 주실 것을 믿고 참고 기다리며 오래 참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로마서 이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오래 참을 수 있는 것, 억울하고 정말 분이 터지는데도 정말 속상한데도 참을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 지켜보시고 심판하시기 때문에 언젠가 내 마음속의 고통을 다 해결해 주시고 내 억울함을 다 달래주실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신 심판이 있기 때문에 내가 판단하지 않고 내가 원수 갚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다 하실 것이기에 하나님께 모든 걸 내어드리며 참고 기다려야 되는데, 이게 바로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오래 참음이라는 것이고, 이것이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믿음이 성숙하고 성령이 충만할 때에 이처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믿고 의지하며 내가 판단하고 내가 심판하고 내가 보응하지 않는 오래 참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환난과 고통과 역경이 올 때에 주님 앞에 모든 걸 맡기고 오래 참을 수 있는 것이 성령 충만한 자의 삶의 결과예요.
그러면서 내 마음속에 또 한 가지 아름다운 성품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그것이 곧 자비라 하는 거예요. 자비라는 것은 남에 대해서 인자한 마음을 갖는 거예요. 남에 대해서 좀 더 관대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을 자비라 이렇게 말씀하고 합니다. 어느 영어 성경 버전에 봤더니 kindness라고 했어요. 우리 저 어릴 때부터 이 kindness는 친절함 이렇게 많이 뜻을 우리가 이해를 해왔어요. 그런데 이러한 인자와 관대함의 자비는 내가 힘이 없어서, 내가 능력이 부족해서 상대방에게 억지로 친절을 베푸는 그런 굴종과는 다른 것이라는 거예요. 하는 수 없이 친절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얼마든지 힘이 있어요. 나는 얼마든지 능력이 있어요. 실력이 있어요. 그럼에도 그 힘과 능력, 실력을 강압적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있는 힘과 능력, 실력을 부드럽게 친절이라는 아름다운 성품으로 변화시켜서 사용하는 거예요. 나에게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능력을 강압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관용이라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말씀하는 자비라, kindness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친절, 관대함의 자비는 특별히 내 안에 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넘쳐날 때만이 가능한 거예요. 오래 참과 같이 태어나서부터 자비에 많은 사람들 세상에 보면 얼마나 많이 있나요? 그러나 그 사람들의 그런 자비의 동기는 태어났을 때부터 갖고 있는 성품이었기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자비의 마음이 우리는 없었어요. 관대하지 못했어요. 친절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예수 믿고 나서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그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음을 인하여 감사하고 그 예수께서 보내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충만해져서 예수님의 성품을 조금씩 조금씩 담다 보니까 친절하지 않았던 내 마음이 주님의 그 친절함을 닮아서 나도 친절해지고요. 인색했던 내 마음이 주님의 그 관대함에 내가 살아놓아서 내 마음 또한 관대함으로 상대방을 향하여서 베풀고 친절할 수 있는 자비의 마음, kindness를 지닐 수 있었다니, 나의 모든 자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충만함 때문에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보면요, 호세아라 하는 사람이 나오죠. 한 아내 고멜이라는 아내를 두었어요. 근데 이 아내가 정말 그 호세아의 품에서 가정에서 머물지 않고 끊임없이 집을 나가서 배회하며 문 남성들을 기웃거리는 거예요. 호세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찾아서 그 아내를 찾아서 돌아다니다가 아내를 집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러나 또 고멜은 또 세상 바깥으로 나가죠. 그런 아내를 향해서 또다시 호세아는 나가서 그 아내 고멜을 데리고 옵니다. 이러기를 수없이 반복하고 또 반복하는 거예요.
호세아의 마음, 얼마든지 그 고멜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아내를 바라보면서 자신의 아내의 행위로 말미암아 더 이상 관계를 끊어버리고 새로운 그 아내를 자기의 아내로 맞이할 수 있는 근거가 있었지만 자신의 아내 고멜을 향한 그 친절과 그 관대와 포용의 마음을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그 고멜을 향하여서 자비의 마음을 베푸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고멜과 같은 우리들을 향하여서 끊임없이 용서하시고 끊임없이 관대를 베푸시고 친절함, kindness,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 호세아의 모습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런 고멜을 향한 호세아 자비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변에 고멜이 참 많습니다. 그렇죠? 또 누군가가 보면은 내 자신이 고멜이 될 수 있어요. 얼마든지 내가 판단하고 얼마든지 내가 정죄하고 무시하고 배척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성령의 열매로 자비의 성품을 지닌 자들은 그런 그들에게 관대함을 베풀 수 있어야 됩니다. 친절하게 대하고요. 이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내가 정말도 예수를 믿고 성령이 충만하여 주님의 성품을 지녔다면 바로 그런 성품은 자비의 마음으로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그들을 함부로 내치거나 함부로 정죄하거나 심판하거나 내가 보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자비의 마음은요, 내 마음 안에서만 나타나는 마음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거듭났다 할 때에 두 가지의 증거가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우리 영혼 속에 거하게 되는 거예요. 영 성령의 내, 내 내면 세계에 거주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어느 누구도 정말 사람의 영혼 속에 있는 성령이 깃들어 있음을 바라볼 수 없기 때문에 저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분별할 수가 없어요. 내가 진실된 마음으로 예수를 영접하여 내 안에 성령이 계시다고 내가 확신하는 내 자신만이 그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주관적인 증거다. 나만 알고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을 나만 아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누구든지 이렇게 살펴보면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하고 알 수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드러날 때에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의 예수님의 성품을 보면서 아, 저 사람 예수 믿는구나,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믿음이 좋구나, 성령 충만하구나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증거를 뭐예요? 객관적인 증거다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나 보아서 알 수 있는 증거를. 오늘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하여 나타나는 이 예수님의 성품은 주관적인 증거로 머물 수가 없는 거예요. 객관적인 증거, 반드시 삶을 통해서 나타나야 되고 모든 사람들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이 예수 믿구나, 저 사람이 성령 충만하구나 라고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비의 마음이 나왔으면요, 그 자비의 마음 반드시 말로 행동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그 자비의 마음이 표현된 것이 곧 오늘 말씀 속에 양선이라 하는 것입니다. 양선은 그러기 때문에 자비의 마음이 좀 더 구체적으로 행동으로 드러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페이스북에 저 우리의 가족을 잘 양육해 주셨던 김이봉이라는 은퇴하신 원로 목사님, 그분이 계셔요. 그분이 이제 글을 하나 어느 글에서 옮겨서 쓰신 것 같아요. 그 페이스북에 나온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어느 집사님 남자분 한 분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분식점을 하나 경영하시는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삶으로 행동으로 표현할까? 나름대로 오늘 말씀대로 보면 양선을 해야 될까? 아, 기도를 하셨어요. 그러는 가운데 생각하시기를, 그래, 매일같이 우동 오 인분, 우동 다섯 그릇을 누구든지 와서 먹을 수 있도록 공짜로 오 인분을 내가 매일 주자. 그렇게 결심하고 가게 바깥에 윈도우에 오늘 그냥 값 치르지 않고 우동 다섯 그릇을 들 수 있습니다 라고 써붙였어요. 또 어느 날 어떤 까까머리 학생 하나가, 아저씨 우동 한 그릇 먹을 수 있죠? 그럼 아직도 우동 먹을 수 있는 여유가, 어, 오늘 두 그릇 여유가 남았는데 너 한 그릇 줄까? 예. 우동을 주니까 이 학생이 그냥 국물 하나 남기지 않고 그냥 땀을 뻘뻘 흘리면서 우동을 다 먹고 감사합니다 하고 가는 거예요. 며칠이 지났어요. 아줌마 다섯 분이 오시는데 우동을 또 시키더니 또 맛있게 우동을 먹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아주머니가 계산을 하는데 다섯 명이 먹었으니까 오 인분을 계산해야 되는데 어, 칠 인분 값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저씨가 아유 다섯 그릇 드셨는데 왜 칠 인분을 내시냐고 이 인분을 더 내셨다고. 그러니까 그 아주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며칠 전에 우리 아들이 오랫동안 집을 나갔다가 집에 들어왔어요. 근데 그 아들이 하는 얘기가 동네를 기웃기웃 하는데 동네 초입에 이 분식점, 오늘 이 아저씨가 경영하는 이 분식점에서 우동 한 그릇을 공짜로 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동을 먹으면서 우리 아버지 같은 그 연세 주인 아저씨를 보면서 아빠를 생각하고 엄마를 생각하면서 내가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다시 정신을 차려서 집으로 돌아왔다. 아빠 엄마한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인 그분이 내가 꼭 이곳에 오리라 해서 오늘 친구들 모임이 있어서 같이 와서 식사를 하고 우동 두 그릇을 더 값을 치르는데 한 그릇은 며칠 전에 먹은 우리 아들의 우동값이고 또 한 그릇은 언젠가 우리 아들과 같은 사람이 또 이곳에 와서 먹게 되면 그 학생 먹으라고, 아니면 어떤 상황에 있든지 정말 배고파서 고통하는 사람이 있다면 돈이 없어서 못 먹는 사람, 그 사람 먹으라고 일 인분 값 더 내겠습니다. 그래서 아들 우동값 하나, 누군가의 우동값 하나, 이 인분을 더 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양선 아니겠어요? 착한 행동. 마음속으로 아무리 자비의 마음을 갖고 있으면 무엇입니까? 말하고 행동할 때에 그 자비가 행동으로 표현되고 양선이라는 아름다운 주님의 마음이 전파되는 거예요. 오늘 예수 믿기 너무나 어렵고 예수 전하기가 너무 어려운 시대라고 말을 해요. 그 가운데 하나는요, 바로 오늘날 이 시대가 다원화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고 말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에 이르는 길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리를 거부해요. 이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겠어요? 어떻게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겠어요? 또 한 가지, 오늘날 이 시대에 믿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너무나 많은 쓴소리들을 합니다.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어떻게 복음을 전할까요? 무엇 때문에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쓴소리를 들을까요? 그 방법과 이유를 합쳐보면 딱 한 가지 공통분모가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믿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은 삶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대안이 오늘날 이 시대의 전도를 생활관계 전도다, 이렇게 관계를 통해서, 삶을 통해서 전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삶을 통해서 무엇을 가지고 전도를 하나요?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바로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나의 성품을 가지고 삶을 통해서 생활로 드러냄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오늘날 전도의 대안이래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공짜로 거저 놀라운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는 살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내가 판단하고 내가 심판하고 내가 보응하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께서 지켜보시고 하나님께서 다 심판해 주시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믿기 때문에 나는 단지 그 하나님 바라보며 참고 기다린 것, 이런 것이 바로 오래 참음이라 그랬어요. 성령이 충만하면 이처럼 오래 참게 되고 반드시 그 상대방들 사람 사람을 향하여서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돼요. 예전에는 내가 판단 내렸어요. 그래서 인색하고 때로는 때로는 내가 공격하고 내가 보응해야 됐어요. 그러나 이제는 주님이 계셔요. 주님이 다 해주신대요. 그러니 나는 기다리는 것밖에 없어요. 그것이 바로 오래 참음이고, 그러니 나는 그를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그를 나는 관대하고 끌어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그것이 자비고.
그런 자비 내 마음에 물러있는 것이 아니라 말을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양선을 통해서, 아름다운 착한 행실을 통하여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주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말씀하셨어요. 무엇으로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겠어요? 무엇으로 복음을 전하겠어요? 무엇으로 형제자매를 사랑한다는 표현을 할 수 있겠어요? 생각 속에서요? 아니에요. 마음 속에서요? 아니에요. 생각으로 시작된 것, 마음에서 시작된 것, 입술과 행동으로 나타내야 돼요. 그게 바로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은 자비고, 자비로 말미암은 양선이다, 착한 행실이다 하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그런 아름다운 성품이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